이십칠 번도 예, 비슷한 문제죠. 네, 이 괄호 안에 있는 복소수를 g라고 한다면 이분의 i가 되고, 이제 딱 보면 argu, argument 바로 구해지죠. 그죠? Argument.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파이죠. 그죠? 그리고 크기는, 복소수 G 크기는 죄송합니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크기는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네요. 네. 따라서, 따라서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i의 십 제곱은 크기의 십 제곱, 이 친구 십 제곱 하면 삼십이분의 일이 나오고, argument의 십 배, 십 배죠. 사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오 파이 i 사인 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분의 오 파이는 코사인의 경우는 어차피 이분의 파이니까 영이 되고요. 얘는 사인은 일이죠. 그죠? 그러면 자, 삼십이분의 일 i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경우는 예, 열 번 예, 제곱하는 것보다는 요런, 요런 방식으로 극형식을 이용해서 드므와브르 정리 쓰는 게 좀 편하긴 합니다. 네, 다음 삼십사 번은 이제 드므와브르 정리를 이용해서 코사인 삼 세타, 사인 삼 세타에 대한 공식, 그러니까 삼배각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배각 공식은 까지는 고등학교 때 배워서 뭐 잘 알고 있죠. 근데 삼배각 공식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드므와브르 정리가 이건 증명이라기보다는 유도를 한번 해보죠. 공식을 유도. 드므와브르 공식이 코사인 세타 i 사인 세타를 n제곱하면 편각을 n배 해주면 된다라는 게 드므와브르 정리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세제곱만 필요합니다. 삼배각 공식이 필요하니까 삼 세타 i 사인 삼 세타 이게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좌변을 한번 전개를 해보죠. 자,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하고 세제곱이니까 이제 제곱한 걸 해보면 요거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이 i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죠. 네, 요거를 제곱했습니다. 여기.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고, 여기서 요 사인 대신에 코사인, 사인 제곱 대신에 코사인으로 바꾸면 예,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요만큼이. 네, 그리고 이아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그대로 나옵니다. 자, 요거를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한번 예, 요렇게 어, 요식의 좌변 이렇게 전개한 겁니다. 자, 실수부끼리 한번 예, 모아보면 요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여기 곱한 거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사인 세제곱 세타가 하나 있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하나 나옵니다. 요렇게. 그죠? 그리고 예, 복소수 두 개 붙은 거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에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가 나오죠. 이게 예, 실수부고, 이제 허수단위 i가 붙은 친구를 모아보면 이렇게 곱한 거. 자, 이 코사인 제곱 세타에 사인 세타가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리고 이번에는 어, 요 코사인 세타랑 요 뒤에 있는 i 붙은 걸 곱하면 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실수 부분에 있는 사인 제곱을 전부 다 코사인으로 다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 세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하고, 허수부에 있는 코사인 세타를 전부 다 사인으로 예, 이 사인 세타의 일 마이너스 예, 바꿔봅니다. 정리를 하면 네, 코사인 세제곱은 코사인 세제곱은 사 코사인 세제곱 세타가 되고, 그냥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하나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코사인 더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가 되고, 허수부를 살펴보면 사인 세제곱을 한번 보죠. 이 마이너스 사인 세제곱, 이 마이너스 사인 세제곱이 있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이 사인 세제곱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사인 세제곱 세타가 있고, 그 다음에 사인은 이 사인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 그러니까 삼이 있네요. 삼 사인 세타. 네, 요렇게 있습니다. 따라서 음, 이 결과를 우변에 있는 친구랑 비교를 해보면 실수부, 실수부는 이고 허수부는 이렇게 해서 예, 다 유도를 했습니다. 삼십칠 번과 삼십팔 번은 이제 평각과 주평각에 관한 성질이 앞에서 한번 봤었죠. 이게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드리면 두 복소수의 곱을 한 평각은 각각의 평각을 더한 거랑 같죠. 그리고 두 복소수를 이렇게 하나의 복수 나눈 평각은 평각을 뺀 거랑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주평각을 하면 large 이런 argument 이게 같느냐? 예, 이거는 항상 같지는 않습니다. 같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거든요. 어, 이거 이게 문제가 되고, 주평각이 하나의 값으로 딱 결정이 돼서 되게 쓰기가 편하긴 한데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항상 만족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이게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항상 이렇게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라 그러면 뭐 만족하지 않는 거 하나 반례로 보여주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친구는 앞에서 저희가 증명을 해서 보여드렸고, 여기는 이렇지 않다라는 거 반례 하나만 보여드리면 되는데, 반례가 지금 연습 문제 삼십칠 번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예, 실제로 한번 해보죠. 지원과 지투를 곱하면 지원이 마이너스 일이고 지투가 오아이니까 마이너스 오아이입니다. 자, argument y축의 아래에 있죠. 이 친구의 네, argument가 얼마죠? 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입니다. 그죠? 요 argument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근데 원래 요 지원의 argument는 x축의 왼쪽에 있죠. 그죠? 지원의 argument는 주평각이니까 주평각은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니까 주평각은 얘는 얘는 파이가 돼야 되죠. 파이. 그죠? 그죠? 파이. 그리고 지투의 오아이의 주평각은 이건 y축 위에 있죠? 이분의 파이죠. 예, 당연히 안 맞습니다. 예, 이쪽은 음수고 양수니까. 네, 그래서 보여주는 거고, 이 두 번째 B 경우도 자, argument 지원분의 마이너스 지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argument 오아이가 되니까 오아이는 예, 이분의 파이죠. Argument. 반면 argument 마이너스 G를, 지투를 한번 보면 argument 마이너스 지투는 마이너스 오아이, 마이너스 오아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입니다. 네, 그리고 또 argument 지원을 보면 지원은 네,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원이 이 친구죠. 지원. 네, 이 친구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파이죠. 파이. 그죠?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요 식이 만족하냐? 예, 좌변은, 여기 좌변은 지금 이분의 파이고요. 우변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다가 파이, 파이를 또 빼는 거죠. 그죠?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 플러스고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이 경우는 주평각인 경우에는 이렇게 예, 두 식이 평각에서 만족하는 거와 다르게 만족하지 않는다는 반례를 삼십칠 번에서 봤고요. <clears throat> 네, 삼십팔 번은 요게 항상 만족한다, 만족한다라는 걸 실제로 지원과 지투가 주어졌을 때 그냥 계산해 보시면 당연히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얘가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증명했기 때문에 한번 예, 구독자님께서 이 삼십팔 번은 직접 한번 계산을 한번 손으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